이번에 발표된 신규 속보 중에 하나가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내용인데, 최근에 머스크 측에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과정에서 해당 백만 달러 선거 기부금 자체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른 불법 요소를 해명하기 위해서 목요일 아침까지 참석하라는 법원 출두 긴급 명령이 떨어졌고요. 시간 기준으로 목요일 아침이기 때문에 시간 자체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일단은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법원의 말대로 출두할지 그렇지 않으면 출두 일체에 대해서 뒤로 미룰지에 대해서는 불투명한 상황인데, 실제로 최근에 머스크 같은 경우는 테슬라 그리고 스페이스X까지 여러가지 현재 미국 민주당 바이든 행정부의 강력한 규제로 인해 가지고 여러가지 사업에 발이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와도 손을 잡으면서 사업의 날개를 펼치게 된다면 장차 머스크의 사업들과 도지코인이 연결이 되면서 도지코인이 장차 우주 화폐로서 사용하게 되고, 해당 기대감만으로도 도지코인 천원 급등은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여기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이에 따른 도지코인 상승세 자체가 너무나도 뻔하고 그리고 너무 쉽게 단순하게 상승하는 패턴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도지코인이 분명히 상승하는 과정에서요, 여러가지 호재가 뜨면서 급등하고 또 반대로 악재가 뜨면서 급락도 하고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면서 매수세와 매도세 자체가 투자 심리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반복이 되면서 추세적인 우상향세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일론 머스크의 미국 법원의 법정 출두 명령도 비슷한 흐름으로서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최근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것처럼 도지코인과 관련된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최근에 이백오십 원 라인까지의 상승 자체가 나온 상황이죠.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전고점 부근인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정도 라인까지는 목표 타점을 분할로서 잡고 이에 따른 수익 실현에 대해서 계획하시는 게 현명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다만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 전까지는 반드시 급등이 나와주어야 되고, 여기서 트럼프 혹은 해리스가 당선되는 경우 민주당, 공화당 어떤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재료 소멸로 인한 급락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매도를 못해서 그때라도 팔걸, 이런 식으로 후회할 바에는요, 차라리 분할 익절을 통해 가지고 매도의 중요성 그리고 수익 실현에 대한 습관화를 반드시 챙겨 나가시는 현명한 구독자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속보로서 커뮤니티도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문자 주시거나 아래 보이시는 번호 통해서 문자 주시거나 영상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최근에 도지코인과 관련된 삼십 분 봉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차트 패턴에서 항상 비슷한 패턴에 대해서 보여온 바가 있었습니다. 단기 급등한 이후에 개미털기 형식의 소폭 조정, 그리고 나서 하락세 자체가 하루 이틀 반복되다가 상승하지 못하고 급락할 것처럼 맹렬하게 하락을 하더니 다시 한번 말아 올려버리면서 급등해버리는 식의 기본적인 투자 심리를 마구마구 뒤흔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이번에도 현재 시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사십 원 부근까지 돌파하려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오늘 시장에서 빠르게 전고점에 대해서 돌파를 해주기보다는 분명히 다가오는 십일월 초순경에 흔들기 패턴이 반드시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해당 흔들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백이십 원에서 이백삼십 원 라인까지의 조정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당 이백이십 원 구간 라인 자체가 상당한 눌림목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보이시는 파란색 박스 구간까지 한 차례 하락을 하는 과정에서 개미 털기가 진행이 되고, 여기서 이백이십 원을 깨고 내려가면은 그대로 급락이겠지만 해당 라인을 그대로 지켜주면서 반등을 주는 경우에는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정도까지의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급등 자체가 십일월 오일 전에 반드시 나와줘야만 하는 예상 시나리오고, 저희가 이십사 시간 도지코인 모니터링 중에 있어요. 강력한 급등 패턴 발생하는 경우에는 한번 후속 영상 통해서 실시간으로서 브리핑 공지 드릴 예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도지코인과 비트코인의 상승과 하락 흐름에 있어서 결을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흐름들이 미국 대선 전까지 비슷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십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사일 정도까지 해당 십일월 초순 정도 경에는 이런 식의 눈치 보기 횡보장세가 펼쳐지면서 단기적으로 힘이 강력한 알트코인들 위주로만 상승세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미국 대선 자체가 코앞으로 다가온 현재 시점, 코인 시장은요, 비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두 개의 코인이 시장을 이끌어가면서 개별 알트코인들이 따라오는 추세로서 보여지고 있고요. 만약에 아직까지 도지코인에 대한 매수를 망설이다가 매수를 못하셨거나 아직까지 진입을 계획하신 분들이라면은 절대로 무리한 비중보다는 이미 일 차 상승 구간 자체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적당한 비중으로서 분할 매수 진입을 고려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방금 브리핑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 대선 시기에 맞춰가지고 테슬라 측에서도 도지코인에 대한 이슈나 호재 내용 같은 것들 순차적으로 발표하는 추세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고, 간혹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코인 투자를 이제 시작하신 사람들은 낮은 단가에 매수해가지고 시장이 좋으니까 수익이 잘 나오겠다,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서 항상 시장 자체가 안 좋은 구간에서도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능력과 준비를 갖추려면은 무리한 몰빵 형식의 투자 매매가 절대 아니라 비중을 컨트롤하시고 여유 예수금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단기 종목들을 반드시 병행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최근에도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에서도 단기 종목에 대한 중요성, 여기에 대해서 중장기 관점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려나가는 전략들 매번 영상마다 재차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찾아오게 될 하락장에 대해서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서 중요한 거는 다가오는 상승장에서의 효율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모든 분들께 정보방 입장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절대적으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로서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 설정으로 타점 자체가 최고점이 아니더라도 최대한 신경은 덜 쓰고 스트레스를 늘리는 매매보다는 팔고 나서 더 상승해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그 다음 타점 혹은 재매수로서 굴려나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 관점에서 무리한 비중으로서 시간을 소요하기보다는 꾸준하게 나온 수익들로서 비트코인, 여러가지 장기적 코인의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방향으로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혹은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번에 최근 도지코인의 급등 자체가 이미 구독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트럼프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전격적인 지지와 더불어 가지고 해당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될 것이 유력해지다 보니까 도지 파더인 일론 머스크에게 이득이고, 이런 부분들이 도지코인에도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데요. 다만 해당 이슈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따지고 들어가 봤을 때 트럼프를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가 과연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 진짜로 머스크에게 이득이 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과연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 미국 대선 이후에 도지코인이 천 원에 가느냐 아니면은 가지 못하느냐, 이런 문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한 이후에 트럼프는 어조를 완화하면서 본인은 전기자동차를 갑작스럽게 지지하고 그리고 반드시 그래야만 한다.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본인을 지지했기 때문이다. 관련 솔직한 언급을 남겼는데요. 여기서 과거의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전기 자동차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전기차 구매할 때 세액공제 지원 정책을 철회하겠다라고 언급을 한 바가 있었죠. 그럼 일론 머스크와는 상반되는 태도를 보였던 트럼프인데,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갑작스럽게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여기서 트럼프가 대통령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테슬라와 관련된 전기차 사업에 있어가지고 직접적인 정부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막상 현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해당 트럼프 행정부에서 중국 상품에 대한 공격적인 관세를 부과를 하게 된다면 상당히 많은 물량의 테슬라 차량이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벌이게 된다. 당연히 테슬라 그리고 머스크에게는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머스크에게는 오히려 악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정부 효율성 부서 디오지이를 신설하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머스크가 맡아가지고 구상을 하게 된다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호재처럼 보이지만 현재 스페이스X 그리고 테슬라 자체가 정부 기관들과 이해관계가 상충하는 부분이 최소 이십 건 이상 혹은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끊임없는 잡음 자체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당선 자체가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스페이스X에게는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는 이에 따른 손실보다는 오히려 미국 정부와의 협력을 통한, 이에 따른 지원을 통한 사업 성장에 대한 비전을 받기 때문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브리핑 도움 드릴 예정인데, 먼저 단기적으로 살펴봤을 때는요, 도지코인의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 자체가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돼가지고 머스크의 사업 자체가 날개 달린 듯이 활성화가 되게 된다면은 해당 사업체들이 유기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공용 화폐로 사용을 하면서 우주 산업에서의 기본 통화가 도지코인 되고 그야말로 도지코인이 천 원이 아니라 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초강력 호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종목들 포트폴리오에서 구성하시면서 수익 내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 선정 도움 드려봤을 때 최근에 비트코인과 상승세를 같이 하면서 후발 종목으로 상승해줄 비트코인 캐시가 있습니다. 지난 시월 중순 당시에 바닥권 다지고 급등 한 차례 나왔고요. 비트코인은 시월 초순부터 상승이 나왔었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시월 초순에는 가만히 있다가 시월 중순부터 상승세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상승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움직이는 것은 있지만 그럼에도 비슷하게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렇다면 장차 단기간에 오십육만 원 매물 소화하는 경우에는 육십만 원 선까지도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으로서 선정 도움 드려봤고요. 항상 제가 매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장 큰 포인트는요, 매도를 못해서 후회할 바에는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무조건적으로 그냥 매도를 해버리고 그러고 나서 후회하자. 여기서 더 가는 거는 내가 십 퍼센트 수익 보고 나서 오 퍼센트 더 못 먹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아쉬움은 남겠지만 어쨌든 내가 십 퍼센트 수익은 냈죠. 하지만 내가 십 퍼센트 수익일 때 팔지 못하고 그냥 갔을 때 오히려 본전권, 손실권으로 떨어지게 되는 경우, 이렇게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더욱더 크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비단 다음 매매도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거고, 투자 심법 자체가 흔들리게 되면은 당연히 내 계좌는 손실날 수밖에 없게 돼요. 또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엔 조금 더 욕심 때문에 수익 실현에 대해서 망설였었고 눈치 보기 매매하다가 결국에 수익 볼 수 있는 것도 본전 매도하거나 손절하거나 최악인 경우 마이너스 손실률이 더 커진 경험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가 십 퍼센트 수익 보고 거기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더 상승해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마음이 편했었고요. 이게 아니라 매번 업비트 들여다보고 지금 팔까 아니면 살까 일하다가 보고 신호 기다리다가 보고 식사하다가 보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은 길어봐야 한 달 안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냥 오히려 더 늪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투자금이 아닙니다. 내 투자 심법이 중요한 거고 투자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 한 습관이 내 건강을 지키듯이 건강한 매매 방법이 좋은 결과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만 매매하지 마시고 일 년, 삼 년, 오 년 이렇게 평생 볼 수 있는 건강한 매매 패턴을 만들어 놓으신다면은 결국에 수익은 따라오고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에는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